짜잔. 일단 깬 게 중요한 거 아니겠니? 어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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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. 자, 다음, 다음. 자, 첫 타자 누구냐? 첫 타자. 어. 딜도 하지 말고, 딜도 하면, 씨. 자, 첫 타자. 어, 누구야? <clears throat> 아니, 아니, 다섯 글자. 다섯 글자 주세요. 다섯 글자. 헨타이는 여섯 글자고. 망가? 망가가 되나? 되네? 퍼리. 퍼리 해보자. 오, furry도 된다. 일단, 어, 망, 야이씨, 퍼리 망가 됐잖아. 얘, 씨. <laughs> 아우, 짜증나. 아우, 스트레스 받아. 아우, 열받아. 아우, 짜증나. 아유, 어떻게 생각하는 게 저러지? 그러니까는, 퍼리 망가 파워. 씨발, 나 모르겠다, 이제. 어. 오, 피도 들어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안 돼, 이거 없는 글자가 너무 많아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이가. 어. 속는 셈 치고 휴먼 한번 해볼까? 휴먼? 일단, 퍼리 망가, 퍼리 망가, 휴먼 파워, 씨. <laughs> 어? 세 글자 나왔어. 그러면은 잠깐만. H U M, M 들어가고 P. 아, hump네, hump. 그렇지. 음. 아니, 끝났다니까, 씨, 끝. 어. F, A, R.
Furry human manga power.
<laughs> 야, 잠깐만, 야, 저 새끼. 야, 저 새끼. 발음, 야, 저 새끼 발음이, 야, 발음 존나, 존나 왜 저렇게 신났냐? 퍼리 망가 파워. 씨. 야, 한 번만 더 들어보자. 존나 웃기네, 이거. 야, 이거 한 번만 더 들어보자.
Furry human manga power.
야, 야, 존나, 야, 말하는 거 그 옛날에, 그 혹시 아시는 분들 있나 모르겠는데, 그 외국에 그 뭐 도리와 친구들이었나 막 그런 이제 외국 그 영어 가르쳐주는 만화 있잖아. 거기에, 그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막 그런 데 나오는 애들 발음 같아.
Furry human manga power.